세수대야에 가져갈 거예요. 나는 바가지에 담아갈 거예요. 담아가주세요. 어떻게 담아가? 여기다 하나, 둘, 세 개. 이렇게 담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? 우와, 신난다. 이? 다 없어졌네. 뛰어오면 돼, 안 돼? 안 돼. 잘 안고 걸어와야 돼요. 그렇게 와가지고 여기까지 오면 풍선 여기다 내려놓으면 돼. 알았죠? 그런데 저 태민이처럼 장난꾸러기 친구가 왔대요. 어떻게? 에이, 이거 다 내 거야. 으하하하, 아우 재밌다. 여기 들어갈 거예요? 우와, 신난다. 내 거야 하면 돼요, 안 돼요? 아무리 봐도 나는 목욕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까먹었어.
머리를 감아볼까? 이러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되겠지요? 앉아서 같이 해야 돼. 친구랑 사이좋게. 그래, 안 그래? 맞지요? 그리고 선생님이 불러주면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면 선생님 맛있는 것도 줄 거예요. 알았지요? 자, 가지고 온 그거는 별 망원경 옆에다 놓는 거예요. 자, 우리 은찬이하고 주아 먼저 오세요. 차례대로 할 거예요. 자, 잡고. 자, 잠깐만요. 기다려요.
베들레헴.
태민아, 일로 와. 태민이 선생님 경고야. 너는 끝에 앉아. 너희 손 대, 안 돼?
햄이야?
손 댈 거지? 돼, 안 돼? 약속. 안 돼. 약속했어. 되면 너 그대로 나가는 거야.
은찬아, 은찬아, 은찬아.
자, 잠깐만 기다려. 별 찾았어. 아니, 이거 필요 없어. 자, 이제 여기 통과하는 거야. 자, 내가 못 지나가게 할 거야. 지나가 보세요. 야, 무슨 아니. 주아야, 다시 와. 여기에서 뭐라고 한다고 그랬어? 큰 소리로 베들레헴 하라고 그랬잖아. 무슨 일? 그렇지, 통과. 통과.
천천히 해도 돼. 이거는 빨리 하는 게임 아니야. 세 개.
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,
어디다 담아야 될까? 세 개를
세 개, 세 개. 주아야, 그거 놓고 오라니까. 망원경 놓고 하면 더 편하지.
그거 가져가야 돼.
그렇지. 온다, 은찬이 온다.
잘한다.
잘했어요. 내려놔요, 이제. 내려놓고 들어가면 돼요. 자, 다음은 우리 시영이, 시은이. 아, 빨리.
시영이.
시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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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영이.
옆에.
옳지. 이제 시아도 놓고. 시영이. 야, 백님이도 해. 백님아, 그거 놓고 와야지. 뭘로 할 거야? 손이 없는데.
저 옆에 자리에 놓고 가.
옆자리에다 놓고 오면 되잖아.
아빠를 놓고. 자, 이제 출발.
옳지. 출발, 시영이 출발, 백님이 출발.
공 하나 가져가.
별 찾아와야지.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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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공.
찾아봐.
찾았어?
별 찾아봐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, 지나가 보세요, 백님씨.
네, 못 지나가게 하려고 말리라. 유. 뭐 외쳐, 외쳐, 외쳐. 그렇지. 그렇지. 이거 선생님 앉아야 돼. 이거 선생님 거라고 얘기했는데 왜? 자,
가자, 가자, 가자.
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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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. 뭐라고? 온다, 백님이 온다. 야, 백님이를 못 지나가게 막아라, 오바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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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다음은 우리
야,
너 넣으면 돼. 보라, 형진이. 형진이 안 하고 싶어? 안 해도 돼.
별 좀 찾아. 별 좀 찾아줄까?
야, 형진이 옆에 친구 누구야? 쌍둥이?
하은이.
쌍둥이?
하은이.
빨리 와. 쌍둥이 와.
이시 아저씨의 그림 속으로
하영이, 하은이.
아니야, 지금 안 줄 거야.
하영이도 이따가 하영이.
앉아 있어야 돼. <laughs> 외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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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쳐. 그렇지.
아이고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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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잘 가요. 잘 가요. 자, 즐거우세요. 여기. 아, 별 찾아오세요. 별 찾아오세요.
보라는 몇 개 찾으려고.
보라야, 한 개면 돼, 한 개. 한 개. 찾았어? 자, 지나가. 지나가. 지나가 주세요. 지나가 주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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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외쳐, 외쳐, 외쳐. 통과. 그렇지. 내가 누구 남았지?
어디다 담아갈까?
태민이하고 저기. 자, 나와. 저기 누구지? 백님 옆에 친구? 너. 태민이. 맞아, 선호. 아이, 미안해, 선호야. 아, 태민이 별 찾았어?
별 찾아봐.
외쳐야지, 외쳐야지. 베들레, 베들레, 베들레. 그렇지.
잘했다.
좋아.
하영이? 해야지, 하영이.
아,
예?
아, 우와, 태민이가 오고 있다.
와, 태민이.
못 지나가게 막겠어. 태민이. 어우, 태민이 잘하네.
네 개가.
옳지.
네 개.
오, 많이 왔어. 오, 해, 한 번 더 해. 한 번 더 해.
네 개가.
야, 못 지나가게 하자. 으싸싸싸.
1, 2, 3, 4, 5.
지나가. 어이씨, 어이씨.
와, 잘한다, 은찬이.
아.
몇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가져가야지.